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LA시가 시 공무원들의 성희롱, 성폭력 근절을 위한 온라인 신고 웹사이트 마이보이스 LA를 개설했습니다. 향후 일반인들까지 신고를 확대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시 공무원 4,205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성희롱 실태 결과 업무 중 성희롱을 경험한 공무원은 747명인 17.7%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희롱 피해를 듣고도 보고하지 않은 사람은 925명으로 나타났고 응답자 중 절반은 성희롱 신고 부서에 대한 정보조차 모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In the past, we had many different departments and many different procedures, and now we have one place you can go, one policy and procedure, and one system.
에릭 가세티 LA시장은 오늘 시정부 차원의 성희롱 근절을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온라인 신고 웹사이트 마이보이스 LA 개설을 알렸습니다. 마이보이스 LA는 전현직 LA시 산하 부서 직원이나 계약업체 직원, 선출직 의원과 보좌관 등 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한 피해 신고 웹사이트입니다. 성희롱 또는 성폭력 피해를 당한 사람은 컴퓨터나 휴대전화 앱으로 쉽게 피해 사례를 신고할 수 있으며 접수된 신고는 각 수사관에게 배정돼 필요한 대응에 나설 수 있습니다. 피해 신고는 신체적 피해 이외에 언어적 성폭력과 성희롱 등 포괄적인 사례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In terms of how it looks and feels, as well as you go in and actually start entering information. It's meant to feel really comfortable and useful for folks.
한인을 비롯한 지역 비영리 단체들은 일제히 이번 시 차원의 성희롱 근절 대책 발표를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한인타운 내에 있는 아태 여성보호센터 역시 미투 캠페인 이후 한인 피해 사례 보고가 40% 증가했다며 시 차원에서 선제적인 대책 마련을 환영했습니다.
그 시에서 리더십을 보여주시면서 또 이런 거를 더 많은 케이스가 나올 때요. 이 LA시 안에서 다 그 small business에서부터 big corporation들 다들 모두 이 government leadership을 따라서 더 safer community가 될 것 같습니다.
마이보이스 LA는 일단 LA시 산하기관 공무원과 계약업체 직원들을 대상으로 하지만 오는 8월경에는 일반 피해자들까지 신고 대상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